설거지 또 다 망했네. 그래도 안에 넣는 거는 덜 젖었네.
야, 뒤에 빨래.
아까 어닝이 물이 다 차가지고 물 좀 빼주고. 우와, 저 운 봐, 운. 국물 맛의 비밀이 이거구만.
사골육수에 그냥 다진 마늘만 넣으면 끝이야 그냥 이거는.
비도 오고. 그리고 그거 하나. 아, 원래 두 개였는데 하나 뒀나?
아, 하나 저쪽에.
오케이. <laughs> 앵콜, 앵콜. <laughs> 아이고, 우리 어르신 주무시고 계십니다.
희망의 착착해.
아유, 초대 가수, 초대 가수. 냉. 방아깨비.
방아깨비 어디 갔어? 엄청 크다. 여기.
엄청 크다.
그치?
다리 이렇게 갖고 이렇게 딱 해야 되는데.
또 잡아주세요.
어, 또 있나 찾아보자, 우리.
내가 알려줄게. 이번에는 근데 이거 누가 먹는 거예요?
하영이도 먹어볼래?
먹어봐 다. 오늘 라면 파티다 야.
아, 이거 먹어도 돼요?
응, 먹어도 돼.
엄마한테 물어보고 와.
엄마!
괜히 나 욕먹기 싫어.
이제 가네. 가세요. 안녕. 네. 월요일 화요일날 나 찾지 마. 월요일 화요일날 찾지 마. 안녕. 우리 <laughs> 아까 혼자 있기가 심심해? 그래도 아빠가 있잖아. 이제 우리만의 2박 3일이 시작됩니다. 저기 우리 텐트 말리려고 지금 저기 놔뒀는데 비가 계속 와서 지금 뭘 할 수가 없네. 근데 오늘 저기 19번 자리가 사람이 없다 그래갖고 저기 캠장님한테 부탁해서 하루 종일 말리기로 했어요. 근데 뭐 마를 생각이 없지. 비가 계속 오는데. 이것 봐. 점심입니다. 오늘의 점심. 대가 간짜장, 해물 짬뽕탕. 오, 신기하다. 짬뽕탕도 이렇게 돼 있어요. 야채, 면, 다 이렇게 밀키트야 이거. 아니 밀키트. 봉준, 우와, 중화 요리. 중화.
먹어봐. 유아도 불량이 나.
야,
그지? 불량 나지?
맛있는데 이건 진짜로?
음, 건더기가 진짜.
그냥 한번 먹어. 아이스크림 사러 가요? 따라오세요. 비도 좀 다 그쳤고, 이제 조금 해가 뜨고 있습니다. 우와. 여기 앞에 사이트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도 입구에 있는 건데 이렇게 돼 있네. 여기다가도 자리 해놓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자, 여기 수영장이 어제 우리 노느라고 미처 못 찍었는데 이렇게 돼 있고요. 가운데 이렇게 정자도 있어서 정자도 이렇게 잘 안에서 잘 놀면 되고.
영향이 없는데?
가봤다. 여기가 이제 본관 개수대입니다. 개수대가 널찍하니 있네요. 여기는 개수대가 높게 돼 있네. 거기보다. 이제 비가 오니까, 아니, 벌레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혹시라도 모기가 있을까봐. 조금 좀. 이제 USB에 꼽아가지고 하는 건데, 모기향은 이제 좀 연기도 나고 그러니까 홈매트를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꽂고, 이거 닫은 다음에 이걸 꽂고 이렇게 해서 온. 그러면 여기 이렇게 불이 들어와서 훈증 매트가 되는 거죠. <laughs> 맛있어? 너무 잘 먹네. 와, 밥 먹으려고 했는데 또 오네, 비가. 와, 비 와요 또.
비야 비야 오지마. 비야 비야 오지마.
동태탕입니다. 저녁 메뉴는 동태탕. 이제 우린 셋이다. 셋.
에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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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디.
셋. 아콤, 아빠, 엄마, 셋. 통골배기탕?
이거 되니까.
와, 통골배기탕. 이거 봐, 쌈. 골뱅이, 통골배기 쌈. 인사해줘, 인사. 나는 막, 이제 막 보내고, 이제 딱, 이제 자고 뭐 하면 딱 저 원피스 만화책도 좀 보고, 어? 좀 쉬고 좀 하고, 하려고 했는데, 야, 비 오고, 씨, 저 텐트 어떻게 할지 걱정하고 있고, 씨. 내일 제발 해만 떠라 라는 생각만 하고 있고. <laughs>
코코 미끄러트.
물놀이 안 해? 어? 아저씨 물놀이 안 해요? 미끄럼 타는 거예요? 우, 다쳐. 위험해. 구워 먹어보자. 이거 한 봉지만 갖고 왔지? 구워 먹어볼게.
<laughs> 라푼젤이야?
응.
조용히
라푼젤은 여자야 남자야?
여자.
아빠는?
아빠 남자잖아.
아코는? 아코는?
아쿠 여자.
아코 여자야? 너 남자야.
나 여자야.
<laughs> 그래.
그런 것 같더라. 아니, 둘째 날 밤이 다.
둘째 날 밤이면 한 번, 내일 한 번만 자면 되네?
응. 벌써 2박째.
아유, 아쉽다. 아니, 비만 안 왔으면 더 이것저것 할 수 있었는데 비가 좀 와가지고.
응. 보라색 팬더야?
자, 이제 다 마무리했고 비가 이제 조금 오는데 내일도 계속 비 온대요. 일단 자보겠습니다. 잘 자요. 비가 좀 그친 것 같아. 해 떴나? 비가 좀 그쳤어요. 어제 진짜 새벽에 비 미친 듯이 왔어요, 진짜. 무서워 죽는 줄 알았네, 이거. 빗소리가 너무 컸어요, 진짜.